북한, 우리는 행성 최강 ICBM 보유. 핵병기 계속 강화할 것. 노동신문은 지난 18일 ICBM 발사에 대해 미국의 대조선, 대북, 적대시 정책과 핵 위협이 근원적으로 청산되지 않는 한 우리는 그 어떤 경우에도 핵무력 강화의 길에서 단 한 치도 물러서지 않을 것 이라며 적대 세력들의 발악과 공세가 가증될수록 우리의 자위적 핵무력의 질량적 강화도 가속화될 것이라고 주장했다. 신문은 이 행성 최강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보유국, 이 말이 안고 있는 무게는 실로 거대하다 며 그것은 핵 선제 타격권이 미국의 독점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국가가 미국의 핵패권에 맞설 수 있는 실질적 힘을 만장약한 명실상부한 핵강국임을 세계 앞에 뚜렷이 실증하는 가슴 벅찬 호칭인 것이라고 했다. 신문은 우리 후대들의 밝은 웃음과 고운 꿈을 위해 우리는 평화 수호의 위력한 보검인 핵병기들을 질량적으로 계속 강화할 것이며 그 길에 애국에 아낌없는 마음을 다 바칠 것 이라며 핵에는 핵으로, 정면 대결에는 정면 대결로 라고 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이번 ICBM 발사 현장에 어린 딸과 동행한 것도 핵을 후대와 관련지은 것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공식석상에서 김정은의 딸이 공개된 것은 처음이다. 신문은 오늘 우리 공화국을 겨냥하여 무분별하게 감행되는 미국과 그 추종 세력들의 핵전쟁 연습 소동에서 다시금 절절히 새기게 되는 것이 있다. 며 그것은 우리가 선택한 이 길이 얼마나 정당하며 허리띠를 조여매고 피와 땀을 쏟으며 걸어온 자위적 핵 억제력 강화의 길이 얼마나 옳았는가에 대한 확신이라고.